구름 진짜 이쁘다. 여긴 어디인가요?
그거 뭐야? 유튜브 말투야?
응.
<laughs> 여긴 어딘?
여긴 어디인가요?
저 컴퓨터가 된 느낌이야.
좋음?
응.
오, 격전이 맞아 다행이다.
아니, 현장,
집 앞 재단사로 바꾸자.
나는 이런 거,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손 쓰고 이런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 왜 컴퓨터, 왜 컴퓨터 공학과 했지?
아날로그? 그니까. 그럼 어디 가야 되는데, 여기 아날로그 가려면? 확실히 곰꼬멍이 맛있네.
맥주가 이거야?
응.
예. 짠.
요. 어, 우리 자네가 알려줬다.
뭐라고? <laughs> 아니야.
지금 한 보따리.
수련회를 갑니다요.
크다. 완성.
수련회 주제가 이겁니다. 포로가 되라. 네, 뭐라고요? 포로가 되라. 뭔 뜬금없이 포로가 되라라고 말하겠지만은 이 내용은 차츰차츰 말씀 나눔 시간과 예배 시간을 지나오면은.
그러면 죽은
아니, 당연한 거 아니겠어? 몰랐음? 너 원래 풀만 들어가는 거거든?
와, 잘 익었디. 색깔 빨갛디.
그니까 맛있는 부분만 싹싹 잘 도려내왔네.
근데 타로가 다른 거 아니라서요. 칭찬해봤자.
당연히 방학이다.
니 혼자 브이로그 찍고 있나?
열받네.
아니, 이만 찍는 거야?
항상.
조별로 다 찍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지금 개인 그거임.
진짜 치매 걸렸어. 그런 거였어?
오늘 말씀 보고 들으면서, 그러니까 이 말씀 나눔 시간이 이게 계속 조각.
응.
야, 진짜 설탕 안 들어간 것 같아. 맛이 달라지고. 아니, 설탕 그
우리를 위해서 미리 MR을 올려놨더라고요. 유튜브에. 그래서 다 다운받아가지고 열심히 했으니까 같이 자유롭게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괜찮으면 일어나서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몸이 안 좋거나 그렇지 않은 우리 신나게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고백합시다. 내가 늘 의지하는
하나님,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주시고 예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푯대를 향하여 같이 찬양하고 말씀 듣도록 합시다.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하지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 환관장이
낚시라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나 사실 이번에 삭박했어요.
감사합니다.
좀 뛸까요?
준비.
바꿔?
바꿔. 원래 너희 알아서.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열기 전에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면 열자. 하나, 둘, 셋.
나 이게 하고 싶었다.
우와. 셋. 단어. 기도. 5, 4, 3, 2, 1.
애초에 반칙 아닙니까?
아니, 너희도 그런 거 있어.
그럼 나 무조건 한다.
자.
이래 한다 무조건.
없는 걸로 할게요.
없던 걸로 할게요.
연습으로 해주세요. 아니 왜냐면 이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그냥 5초 안에 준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타이밍 동작 타이밍.
그래?
반칙인 거야. 수영할 때 먼저 물에 들어 반칙인데.
진짜 너무 너무 별로예요. 내가 사회자인데 지들끼리 없던 걸로 하고 점수 주라 마라 쌩 날리고 쎄가 빠지게 준비했는데.
아니,
아, 무슨 말인지 알아요.
전례가 없었잖아요.
알겠어요. 그러면 오케이, 알겠어요. 아까비. 자, 그러면
그러면 정확하게 5초 지나고 그때 딱 포즈 똑같이 하는 거야.
눈 감고 하자.
아, 오케이.
눈 감고 하세요.
자신감.
자, 한다. 두 번째.
방금 한 건 어떻게 되나요?
없던 걸로 하자면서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연습 문제예요.
연습.
성경책 3, 2, 1. 성경책이 왜 이거 뭐예요? 성경책
연습 게임이라고 해본 거예요.
아.
이거 유행되는 거
나 이거 그래 유행인 줄. 어쩌다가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모든 마음으로 이 시간에도 함께 찬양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로 일어날까요?
네.
바꾸자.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주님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나를 향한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네. 내 마음 열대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
처음부터 찬양할까요? 나를 향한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우리에게 이런 고백이 있길 원합니다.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주시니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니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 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하리.
우리 지체를 바라보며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 희연아 찬우야 너를 위해,
너를 위해 기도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일어나심에 믿네. 주께서 세우신 이 교회와 하나 되게 하심을 맘 다해 힘써 지키리라.
찬양 한 번만 기도합시다. 더 많은 이름을 불러보고 싶었는데 함께하지 못한 지체들도 많이 생각나고 그리고 사실 <clears throat> 아까도 얘기했듯이 늘 마지막인 것처럼 예배를 하다 보니까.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이뤄가심을 믿네. 주께서 세우신 이 교회와 하나 되게 하심을 마음 다해 힘써 지키리라.